안녕하세요. 4월 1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서울시 강서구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석과 매물의 가격 변동, 그리고 급매물 정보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소득세 중과가 조만간 유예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대통령직 인수위가 현 정부의 4월부터 양도세 중과 배제에 나서달라는 요청을 했기 때문입니다. 인수위는 만약 4월에 시행이 안 된다면 늦어도 윤석열 정부 출범 직후에 즉각 시행에 나설 계획입니다. 현재 시장 내에는 비용 부담을 줄이기 위한 증여, 교환, 직거래 등 우회거래 비중이 늘어나는 분위기입니다. 따라서 퇴로를 열어줄 경우 그동안 양도세 부담으로 정상거래에 나서지 못했던 물건들과 임박한 보유세 과세 기준일인 6월 1일을 앞두고 다주택자 보유 물건이 시장에 나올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거래 절벽의 주요 원인이던 대출 규제도 새 정부 출범과 동시에 완화될 가능성이 높은 만큼 향후 매물 증가와 수요 증가가 충돌하며 주도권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강서구 KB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0.06, 지난주 대비 0.03 상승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100.4, 지난주 대비 0.1 상승하였습니다. 이번 주는 낮은 변동률로 안정된 전국 아파트 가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KB부동산이 발표한 주간 KB주택시장 동향 자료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이 전주 대비 0.02% 낮은 상승률로 보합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경기도 역시 전주 대비 0.04%, 전세도 0.04% 미미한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수도권 매매는 0.04% 상승에 그쳤으며 광역시에서는 광주는 0.10%, 부산은 0.06%, 울산은 0.06% 소폭 상승하고 대전은 마이너스 0.01%, 대구는 마이너스 0.08%로 약간 하락하는 등 보합권에서 소폭 상승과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의 매수 우위 지수는 매도자의 관심이 높은 비중을 보인 59.3을 기록하면서 여전히 매수자의 관심보다 매도자 문의가 많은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시 강서구 전체 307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2152개로 지난주 대비 74개 증가하였습니다. 14개 단지에서 매물 15건이 가격을 올리고 15개 단지에서는 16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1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등촌동, 그린인광의 103동 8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9.7억에서 9.69억으로 100만원 가격을 낮췄습니다. 등촌동, 등촌 3차 보람시움의 101동 중층, 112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10억에서 9.5억으로 0.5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등촌동, 등촌대림의 107동 3층 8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13.5억에서 13.2억으로 0.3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격을 낮춘 매물은 파란색으로, 가격을 높인 매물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매물을 살펴볼 필요는 없을 듯하고 색깔의 분포를 통하여 전반적인 가격 변동의 흐름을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전체 단지의 가격 조정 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지글에 나와 있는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2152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1526개, 70.91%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254개, 11.8%, 동일 매물은 94개, 4.37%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15.68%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1692개, 78.62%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136개, 6.32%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46개, 2.14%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18.29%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서울시 강서구 307개 아파트 단지에는 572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307개 평형에서 53.67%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23.6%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7.38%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서울시 강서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마곡동 마곡엠밸리 7단지 평당가가 5,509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염창동 e편한세상 염창 평당가가 5,421만원으로 2위, 마곡동 마곡 13단지 1스테이트마스터 평당가가 5,188만원으로 3위, 마곡동 마곡엠밸리 12단지 평당가가 5,117만원으로 4위, 이어서 마곡동 마곡힐스테이트, 마곡동 마곡엠밸리 6단지, 마곡동 마곡엠밸리 8단지, 마곡동 마곡엠밸리 11단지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단순히 재미로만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울시 강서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방화동 방화개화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4.75억보다 18.64% 저렴한 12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8.3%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방화동 방화동부 센트레빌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4.9억보다 16.11% 저렴한 12.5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7.4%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방화동 방화개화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66억보다 15.63% 저렴한 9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5.9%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방화동 방화개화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4.75억보다 15.25% 저렴한 12.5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8.3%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염창동 염창동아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74억보다 14.87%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1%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